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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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면 안 돼. 나오면 안 돼. 안 돼, 안 돼. 들어가, 들어가. 안 돼, 들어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들어가. 들어가, 안 돼. 안 돼. 이 나오면 안 돼. 그거 먹어. 앞에. 어, 어떡해. 어, 먹어, 먹어. 맘마. 깎아, 깎아. 어, 먹, 아니. 깎아 먹어. 어떡해. 음, 토리야. 토리 맛있는 거 먹고 있어? 애기 어디 갔어? 애기 어디 갔어? 애기?
아니 아니 여사님 왔다 갔는데.
애기야.
도망가지도 않네.
애기야.
어머, 뭘 이렇게 주워 먹어요?
아, 누가 여기
음, 그랬어, 그랬어.
어머, 이쁘다.
어머, 봤어.
어머, 세상에. 쟤도 안 도망가네.
예, 맨날 봐서.
음, 한 마리밖에 없어요? 아까 두 마리인 것 같은데 한 마리 도망가고.
예. 아, 새끼, 아, 예, 엄마. 예, 엄마예요.
아, 저기다, 저기다. 저기 한 마리 있다. 저기 뭐예요?
아, 누리.
세상에, 예쁘다. 어, 얌전하네. 도망도 안 가고. 사람을 안 무서워하구나. 어머, 귀여워.
토리야.
어머머, 저 봐봐요. 저거 봐봐요. 이거 찍어봐봐요. 이거. 왜요? 목 꼭 들었는데 되게 이쁘네. 목이 드는데.
뭘까? 이게 뭘까? 아, 이게 뭘까?
세상에, 진짜 예쁘다.
아이고, 이게 뭘까?
고양이도 사람을 안 무서워하네.
누리도 왔어.
얘네 둘이 아는 사이예요?
예, 예, 알아. 친해요. <laughs> 누리, 안녕?
어머, 세상에.
응, 안녕.